안녕하십니까, 김응빈입니다.
안녕하세요. 게스트 안될과학 약입니다.
반갑습니다, 양님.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이야기 또 들려주십니까?
오늘 면역 한방정리.
면역 한방정리.
한방정리.
아, 한방정리 이거 안 될 것 같건데.
네. 한방, 아, 그래요? 안 될 것 같죠?
네.
아,
<laughs>
면역이 뭔가요?
면역은 이제 그 어떤 시스템이죠.
시스템.
체계, 방어.
방어.
네.
네. 보통 이제 잘 모르면 이렇게 말이 길어져요.
<laughs> 네.
한마디로 면역은 뭐다? 땡땡.
방어 체계다.
방어 체계다.
아.
아, 혹시 양님은 어려운 말을 잘 쓰시네요. 저는 면역은 캐슬이다. 면역 캐슬.
성이다.
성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죠?
왜냐? 중세 성을 한번 떠올려 보자고요.
네.
저렇게 맨 외곽에 성벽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우리 해자라고 그러죠. 해자. 예, 해자.
해자 그 강인가 뭐 호수같이 돼 있는 끝에
뭐 이렇게 물을 이렇게 해놓은 거. 예. 거기다가 이제 악어도 키운다고 생각합시다.
그 물에다가.
네.
네.
방어하기 위해서. 자, 지금 저 왼 외곽에 있는 외곽 성벽, 저게 뭐냐? 우리의 피부.
아, 맨 겉에
피부. 사실 우리가 이 바깥은 피부고요. 이 몸 안에 호흡기, 기관지, 소화관, 이 엄밀히 말하면 이 입속, 식도, 기관지 다 이게 통로가 몸 밖이에요.
여기가 밖이다.
그렇죠. 그 증거를 해볼까요? 심호흡 해보세요.
네.
시원해지죠?
네.
왜 시원해져?
바뀌니까.
그러니까 바뀌거든요.
네.
거기에는 뭐가 있냐면은 점막, 미끈미끈 끈적끈적 점액이 나오죠.
점막. <laughs> 네네네.
예, 끈끈이. 거기에는 일단 미생물 잡기도 하고 거기에 또 각종 항균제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보호하는. 그러니까 저 막은 피부, 점막 이제 이렇게 딱 돼 있는 최전선에 있는 성벽이다.
아, 최전선의 성벽이다.
성벽이다.
점막.
그렇죠.
네.
근데 거기에 하나 더 플러스를 해야 돼. 많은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르시는데 사진을 보세요. 이게 꽤 한 10년 됐나? 네이처 표지인데요. 우리 눈이 현미경처럼 좋다면 아마 우리 얼굴이 저렇게 보일 겁니다.
네. 아.
우리 서로 마주 못 봐.
그래, 우리 눈의 해상도가 너무 좋으면 저게 막 다 보이겠네.
그냥 꼬물꼬물, 아우 징그러.
<laughs> 때로는 저런 걸 안 보는 것도 너무 많이 하는 것도 안 좋아.
그러니까 이게 아는 게 힘일 때도 있고 모르는 게 약일 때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근데 저게 지금 저 많은 미생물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쟤네는 저 피부, 우리 몸이 자기네 집인 거예요. 어떻게 자기 집을 잘 보호해야죠.
보호해야겠죠.
쟤네 우리 동맹군이에요.
아, 미생물.
면역의 마이크로 동맹군.
아, 동맹군.
그래서 최전선저 성벽에는 누가 있느냐? 피부 점막 그리고 마이크로 동맹군, 우리 몸에 살고 있는 이 미생물들. 그래서 이제 성벽을 이루고 있죠.
아.
그게 이제 제1방어선입니다.
일방원선.
제1방어선. 아까 성벽 기억나시죠? 그 안에 뭐가 있었죠?
해자.
해자, 물이 있었어요.
물.
예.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피부를 뚫고 들어오면 우리도 물이 있습니다.
아.
예. 살짝 왜 다치면 피는 안 나는데 뭐가 나죠?
네.
물.
뭐 진물 같은 거.
진물. 예.
진물.
진물. 그거를 이제 조금 생물 용어로 말하면 세포 사이액. 그 세포 사이액이라 말하는데 그게 뭐냐면 모세혈관에서 나온 혈장이에요.
세포 사이액. 예.
거기에 이제 백혈구도 있고 막 그렇죠. 피부가 손상이 됐어. 또 점막이 손상이 됐어. 그래서 그러면 그 안도 이제 병원체가 외부 미생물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예.
해자에 들어온 거야.
음.
아까 해자에 악어가 있었잖아요.
네, 악어.
악어가 백혈구에 해당하는 거지.
아, 그 물에 들어오면
물에 들어오면 무조건 하고 그냥 잡아먹는 거죠.
잡아먹는 거죠. 백혈구가 악어처럼.
예, 악어처럼 막 잡아먹는 거죠.
음, 음,
이건 뭐 그냥 가리지 않고 먹어버리는 거예요. 예. 근데 뭐 경험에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다치면 여기 염증 열나고 빨개지고.
음,
왜 열나고 빨개지느냐? 일단 침입자가 오면 일로 백혈구들을 끌어, 악어들을 끌어 모아야 돼.
음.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 모세혈관이 확장이 돼야 되죠.
아,
모세혈관이 확장이 돼야 더 피가 많이 가니까.
아, 예.
그렇죠? 그러면서 열이 나요. 열 나는 것도 사실 이유는 있어요. 일반적으로 밖에 사는 미생물들이 들어왔을 때 열이 나면 더워, 너무 더워, 좀 힘들어. 그리고 반대로 우리의 몸의 효소 체계는 더 반응을 잘해요. 그래서 열 나는 것도 일종의 면역 체계의 하나의 구성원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자, 이렇게 되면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성으로 돌아가서 요 성에다가 맨 밖에 있는 게 피부와 점막과 미생물, 그 안에 해자의 액, 림프액, 아까 그 진물, 그 안쪽에 혈액, 그리고 거기에 누가 살아요?
네. 미생물. 네.
악어, 백혈구 살고 있습니다.
백혈구. 어, 네.
이렇게 이제 있는데 요걸 다 합치면 요게 뭐냐? 바로 비특이적 방어다. 조금 생물용어로 쓰면은 비특이적 면역.
비특이적 면역.
예, 아마 학교를 좀 옛날에 다니셨으면은 선천성 면역, 이렇게 알고 계실 텐데 요즘에는 이제 그렇게 안 쓰고 선천성이라는 말 대신에 비특이적 면역.
음. 아, 음,
그럼 일단 선천성 면역, 비특이적 면역에 대해서는 정리가 되셨죠?
음. 네.
머릿속에 뭐만 떠올리세요?
그러니까 성벽, 악어, 해자.
성벽, 악어, 해자.
근데 저 비특이적 면역은 한마디로 아무나 들어오든 다 막는 거죠.
아무나 가리지 않고.
가리지 않고.
마치 뭐와 비슷하냐면은 우리 그 CCTV처럼 24시간 상시 그냥 침입자면 무조건 다 비특이적으로 항상.
음. 어. 비특이적으로. 다 이렇게 방어를 한다.
예, 그렇죠.
예.
아우 징그러. 자, 이제 비특이적 했으니까 특이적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음.
제1, 제2 방어선을 뚫고 성 안으로 들어왔어.
음.
어떻게 해요? 경비원 경찰이 나서야지.
그렇지.
예, 나서야죠.
경비원이 있어야죠. 어.
저기 보세요. 경찰 아저씨들이 있는데, 자, 맨 앞에 무전기 들고 있는 아저씨 뭐 하는 거죠?
침입자가 발생했다. 어.
그렇죠. 사이토카인. 사이토카인이 뭐 하는 거냐면, 사이토는 원래 그 뭐 옛날 그리스 말로 세포란 뜻이에요.
음.
kine은 kinesis, 운동을 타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이토카인 하면은 결국 면역 반응, 이 전달, 소통하는 그런 작은 단백질 분자예요.
음.
종류, 예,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전달하고 소통하는. 음.
그러니까 복잡한 면역 반응을 매개하는 그런 메신저 역할을 하죠.
음. 메신저다.
저 옆에 보면 몽둥이 들고 이렇게 막 꽉 호루라기 부는 경찰 아저씨 있죠.
예.
전 누구냐? 보조 T세포.
보조 T세포.
아, 조금 이제 복잡해지려고 그래. 이것도 뭐야, 보조 T세포.
예. 예.
근데 일단은 지금 그냥 이렇게 하세요. 아, 그래. 들어왔으니까 무전기 연락도 하고 호루라기도 부는 사람이 있어야겠죠?
예.
또 그것만 기억해 놓으세요. 이미지만.
예, 예.
그 다음에 총 딱 겨누는 사람.
겨누는 사람.
정확하게 총을 경찰이 아무나 쏘면 안 되잖아.
그렇죠. 정확하게 써야죠.
누구한테만 쏴? 정확한 범위만 쏴야 되잖아.
예.
항체.
항체.
저 뒤에 경찰 아저씨 지금 뭐 열심히 적고 있죠.
네.
나는 너를 기억하겠다.
범인을 기억한다.
그렇죠.
네.
인상착의.
네.
다시 들어오면 너 그냥 국물도 없을 줄 알아.
<laughs> 기억세포.
기억세포. 저 뒤에 이렇게 수염 있고 탁 이러는 저 무서운 아저씨 보이죠?
네.
선글라스 끼고.
네.
좀 뭐 그러는 것 같아요.
뭐 하는 거죠?
넌 끝이야.
<laughs> 넌 끝이야.
저게 세포 독성 T세포라는 건데요.
네.
저거는 뭐냐면 완전히 우리 이 세포가 감염이 됐어. 세포 자체를 딱, 야, 저거 완전히 파괴해버려라. 없애버려.
딱. 데스노트네.
그렇지. 너는 끝이야.
넌 끝이야.
아, 자, 이 이미지만 먼저 이렇게 기억을 한번 해줘 보세요. 네, 됐죠?
예, 예, 예.
네.
네.
이미지만 떠올려도 충분하죠?
예.
그 이미지를 그대로 가지고 이 그림으로 옵니다. 병원체가 보입니다. 들어왔습니다. 딱 들어왔는데 해자에 빠졌어.
백혈구 악어들이 아까까 다 씹어먹습니다.
그렇지.
예.
근데 그러고서 일부는 이제 그걸 통과해서 왔겠지. 많이 들어왔으니까.
아, 일부는.
하지만 거기서 죽은 애들이 있잖아.
예.
그거의 잔해를 보여주는 거야. 야, 이런 애들 왔어.
아, 이런 애들이 왔다.
누구한테? 보조 T세포한테.
아, 보조 T세포가 아까 호루라기 경찰.
아까 호루라기 불던 경찰. 그럼 이 사람 호루라기 보고 간 다음에 어떻게? 주변에 야, 세포독성 T세포랑 저 B세포한테 야, 이런 애 들어왔어.
얘가 직접적으로 막 잡진 못하는데 더 강력한 애들한테 이렇게 자극을 주는군요.
못하는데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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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
출동.
그럼 출동을 쫙 해요.
예.
그럼 아까 말한 대로 세포독성 T세포는 감염된 세포, 야, 너 제거.
너 끝났어. 제거.
그래서 감염된 세포 파괴.
파괴.
B세포는 연락을 받으면은 분할을 해야 돼. 둘로 팀을 나눠.
아, 팀을 나눠.
한 팀은 총 들고 나가는 거지.
한 팀은 총 들고 나가.
그래서 잡아.
당장.
잡아라. 한 팀은 원놈이야. 기록.
기록을 해.
기록 줘.
기록 줘.
기록 줘. 그걸 이제 용어로는 분화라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는 기억세포로, 하나는 형질세포로. 요거 이제 형질세포에서 항체가 만들어져요.
아, 그럼 항체가 총 쏘는 빵빵.
그렇죠.
예.
한번 왔다 가잖아? 그러면 이제 아까 기억세포 기억해놨잖아.
네.
다음에 똑같은 애가 들어왔다. 이번에는 굉장히 빠르고 강력하게 나가는 거지.
빠르고 강력하게.
네. 그게 우리가 예방접종의 원리죠. 처음에 살짝 병원체가 아닌, 병원체를 <laughs> 맞으면 안 되지. 아닌 그 특성만 딱 맛봐서 이런 애가 들어오면 다음에 들어오면 그 병원체의 특징만 딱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죠. 병원체 딱 모의고사 같은 거죠.
그렇죠. 모의훈련.
실제 시험은 아니지만 모의로 이렇게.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넌 끝이야. 그래서 한방 정리한다고 그랬죠. 형님 딱 표로 하면은 비특이적 면역. 뭐가 있었죠? 성벽, 피부, 점막, 제1방어선이에요.
성벽. 네.
다음에 제2방어선에서 해자의 림프액, 세포 사이에 혈액, 다음에 백혈구 하고 걔도 있었어요.
백혈구. 네.
자, 그러면 이제 특이적, 여기 뭐 체액성 세포성가 있는데 이거 신경 쓰실 필요 없고, 우선 아까 B세포, T세포 했었죠.
예.
경찰 아저씨.
예.
딱 들어오면 먼저 보조 T세포, 그 아저씨가 먼저 연락을 했어요. 그러면 이 T세포의 T는 어디서 온 T냐 갑자기? T는 우리 흉선, 가슴에 있는 흉선을 의미하는 영어 Thymus에서 T예요.
아, thymus.
얘네 거기서 만들어졌거든. 예.
거기서.
예, B세포는 골수가 영어로 bone marrow예요. Bone marrow. B세포는 거기서 만들어지거든.
아.
그래서 B세포.
출신지를 따라 이름을 지었구나.
그렇죠. 그래서 B세포, T세포예요.
예. 예.
그래서 아까 그 기억만 하시면 되지. B세포는 어떤 아저씨였어요? 딱 팀 나눠 총 쏘는 항체 만드는.
팀 나눠. 총 쏘는 기록조.
그다음에 기록조.
기록조랑 총 쏘는 조.
예.
예.
T세포는 보조 T세포가 있었고 연락받고 나가서 야, 쟤네 감염되네.
제거.
제거하는 세포 독성 T세포가 있었죠.
예.
이게 우리의 면역. 제가 왜 우리 면역을 면역 캐슬이라 불렀느냐? 하나의 성이고 거기에는 무서운 아주 유능한 경찰 아저씨들이 포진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비특이적 면역은 아무나 다였는데 특이적 면역은 그 범인을 보고 걔만 이렇게 공격을 하는 거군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몸에 들어왔다고 다 출동하는 게 아니지. 꼭 걔네가 왔을 때.
걔네가 왔을 때.
만약에 얘가 실수로 나쁜 애가 아닌데 제거하면 문제지.
예. 그러니까요.
극단적으로 아군을 자기 세포를 쏴버리면 자가면역되지.
안 되죠. 예, 안 되죠.
자가면역되지. 큰일 나.
자가 면역 되죠.
예. 그리고 해롭지 않은 거에 막 달겨들면 알러지 막 이런 거 되는 거죠.
아, 알러지 같은 저런 거에서.
알레르기. 예, 예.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면역은 절대 간단한 게 아니에요. 복잡한 건데 이거를 개념 이해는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개념 이해는 일단 이렇게 하고.
면역 캐슬. 아, 그렇구나. 사실 이거 제가 한방정리라고 큰소리 빵빵 치고 했는데 사실 굉장히 긴장됐어요.
예. 예.
이 복잡한 걸 한 방으로 한다는 자체가 과대 광고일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쵸. 예.
어떠셨어요?
항상 정확하게 하는 거와 비유하는 거 이 사이에 갈등이 있는데 요 정도면 일반인들이 이해하기에 딱 한 방에 좀 쉽게 정리가 되지 않았나.
네. 네. 아.
근데 요거보다 좀 한 번 더 깊어지면 그건 좀 어려워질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이제 김응빈 교수님이 해결해 주시겠죠.
저도 사실 그렇게만 한다면 기본 개념은 이렇게 한 방을 잡고 넘어가고 요걸 보셨으면 일종의 이거예요.
예. 예.
문턱을 넘어오셨으니까 그 다음 단계 한 번에 일로 힘들잖아.
그러니까.
문턱을 넘어오셨고 제가 지금 비유한 것 중에서 혹시 더 궁금한 게 야, 저게 어떻게 저렇게 되는 거야?
예. 예.
그 비유해서 질문을 주시면 그 다음 단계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면역 캐슬 즐겁게 보셨기를 바라고요. 성을 좀 더 올라가는 업그레이드를 위한 질문 기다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